IBC 뉴스의 긴급 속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위해 성재준 앵커를 연결합니다. 성재준 앵커, 응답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송주준입니다. 오늘 저는 숱한 논란들과 뻔뻔스러운 모습 때문에 욕을 먹고 있는 박나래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박나래 씨가 방송계에서 퇴출되는 거, 그리고 최소한 자숙하는 거, 그거를 기다리실 것 같은데요. 드디어 엠비씨에서 박나래 씨에 대한 방송이 조금 조금씩 정리되는 것 같습니다. 엠비씨 에브리원에서 했었던 방송 중에 비디오스타라는 방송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박나래 씨도 엠씨로 참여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방송이 됐었는데 요번 주에 마지막 방송을 끝으로 드디어 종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송에서 박나래 씨가 보인 반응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방송이 종영되는 소감을 얘기하면서 박나래 씨가 눈물을 보였던 건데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저한테는 박나래 씨가 논란이 터지고 난 뒤에 엠비씨와 관련된 프로그램이 처음으로 정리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의미가 있는데 박나래 씨한테는 좀 다른 의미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비디오스타는 박나래 씨한테 큰 의미가 있는 방송이었습니다. 무명 시절이었을 때 박나래 씨가 처음으로 엠씨를 맡았던 게 비디오스타였던 거죠. 그래서 박나래 씨 이런 슬픈 사연을 두고 여러 가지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해당 기사가 실시간 인기 뉴스 일 위가 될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글쎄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사람들이 박나래 씨가 눈물을 보였다, 여기에 관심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드디어 박나래가 논란이 터지고 난 뒤에 제일 처음으로 프로그램이 정리됐구나, 이 사실이 너무 기뻐가지고 저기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 방송을 앞두고 있는 비디오스타는 조금 눈에 띄는 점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지난 오월달이었죠. 박나래 씨가 남자 인형을 가지고 한 행동이 논란이 됐었을 때 다른 엠비씨 프로그램들은 어땠습니까? 시청자 게시판을 다 닫아버렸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비디오스타만 그때 당시에 게시판을 공개해놨었거든요. 그 굉장히 특이하죠. 엠비씨에서 박나래 씨가 나오고 있던 모든 프로그램들은 사실상 시청자 게시판을 닫아버리고 박나래 씨와 관련된 시청자들의 의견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비디오스타만 어떻게 된 것인지 게시판을 열어놨었어요. 이런 모습은 특히 나 혼자 산다와도 비교가 됐습니다. 나 혼자 산다는 게시판을 막는 것뿐만 아니라 원래는 애당초 곽도원 씨랑 윤도현 씨가 식사를 하는 장면이 방송이 됐어야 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박나래 씨가 조부모님을 찾아뵙는 그런 장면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선 그 장면에서 박나래 씨가 눈물을 흘리고 사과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식의 언론 플레이가 이루어졌었죠. 그러니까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엠비씨의 다른 프로그램들은 게시판을 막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대놓고 나 혼자 산다는 방송을 통해 가지고 박나래 씨에 대한 언론 플레이까지 자행을 했었는데 왜 비디오스타는 엠비씨와 관련된 프로그램에도 불구하고 게시판을 공개를 해놨을까? 그런데 그때 당시 게시판을 좀 보시면 눈에 띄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하루 걸러가지고 하나 게시판이 올라온다, 이 정도로 사람들의 관심이 별로 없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겁니다. 왜 그때 당시에 비디오스타는 게시판을 열어놨냐? 사람들의 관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게시글이 별로 안 올라와가지고 게시판을 닫을 필요조차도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왜 이번에 박나래 씨의 엠비씨와 관련된 프로그램 중에 최초로 비디오스타가 막을 내렸냐? 마찬가지로 사람들의 관심이 없기 때문이죠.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나 혼자 산다의 현재 상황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 혼자 산다의 시청률을 보시게 된다면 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가 거의 없고요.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시청률은 동일 시간대에 다른 방송들의 종류를 봤었을 때 굉장히 낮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실상 금요일날 지상파 방송 중에서 예능 방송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나 혼자 산다밖에 없는 상태인데요. 연중 라이브가 시청률이 오 퍼센트가 나오는 걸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낮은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나 혼자 산다는 금요일 예능의 최강자다라고 불리면서 실제로 시청률도 잘 나왔습니다. 근데 현재는 연중 라이브의 시청률이 비교가 될 정도로 사실상 엄청난 침체기에 빠져있는 상태죠. 만약에 에스비에스가 됐건 케이비에스가 됐건 같은 시간대에 다른 예능 프로가 만들어진다면 사실상 엠비씨의 나 혼자 산다도 그렇게 오랫동안 버틸 수는 없을 겁니다. 현재 지금 나 혼자 산다의 모습은 과거의 나 혼자 산다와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글자 그대로 나 혼자 사는 연예인들의 모습을 솔직하고 진솔하게 보여줬었죠. 그러나 이런 식의 제작 방향성은 피디가 바뀌면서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당시의 황 피디는 기존의 출연자들을 가난하고 우울하고 인지도가 조금 떨어지는 그런 분들이다 라는 식으로 평가하면서 화제성 위주로 어그로 위주로 방송을 바꿔버렸죠. 저는 저것이야말로 현재 나 혼자 산다가 직면한 문제, 그리고 현재 나 혼자 산다와 관련돼서 계속해가지고 논란이 만들어지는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그램의 취지를 원래에 맞게끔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그냥 어그로, 계속 화제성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식의 화제성의 도구로 쓰였던 사람이 바로 기안팔사였던 겁니다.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는 연예인들은 결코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 시청자들이 지쳐 있었을 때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바로 기안팔사입니다. 제작진은 아예 대놓고 기안팔사에게 저런 식의 모습을 기대했던 것이고 실제로 그런 식의 모습으로 촬영을 했던 거죠. 다른 출연자들은 나 혼자 산다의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자기를 과장하고 자기를 홍보하기 위해 가지고 그래서 출연을 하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시청자들이 지칩니다. 그래서 제작진이 꺼내든 카드가 바로 기안팔사의 저런 솔직한 모습이었던 거죠. 실제로 그게 효과가 있다 보니까 제작진은 무리수를 두게 됩니다. 아예 그냥 기안팔사가 난처해질 수도 있지만 실수를 하는 장면까지도 전혀 편집하지 않고 방송에 내보내죠. 다른 출연자들은 계속 멋을 부리도록 내버려 두고 기안팔사한테만 그런 식의 역할을 맡기고 계속 요구하다 보니까 무리수가 남발되게 되는 것이고 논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이번에 기안팔사의 왕따 논란이 터졌던 것이죠. 저 논란은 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나 혼자 산다는 나 혼자 산다가 아니라 우리들만 잘 산다 이거이기 때문이에요. 나 혼자 사는 연예인들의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무지개 회원이라고 하는 우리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사는 친목단체의 모습으로 바뀌어버린 것, 그게 나 혼자 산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기안팔사라고 하는 소외된 캐릭터의 모습을 보다 보니까 당연히 시청자 입장에서는 그런 상황에 몰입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미 나 혼자 산다에서 나는 연예인이 아닙니다. 나 혼자 산다에서 나는 유명 스포츠 스타들로 대체가 됐습니다. 프로그램 취지에 맞게끔 프로그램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그냥 어그로 끄는 거, 그거밖에 지금 못하는 것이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작팀은 논란을 스스로 자초했습니다. 계속해가지고 왕따 논란이 지속이 되고 있는 와중에 전현무 씨의 집에 모든 출연진들이 다 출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거죠. 그런데 제가 놀랐던 거는 이 논란에 대한 해명을 기안팔사에게 전가했다는 겁니다. 기안팔사가 방송에 나와서 나는 왕따도 아니고 잘 살고 있다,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잘 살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제작팀이 정말로 몰랐을까요? 애당초 기안팔사의 왕따설은 전현무 씨를 제외한 모든 출연자들이 다 안 왔기 때문에 시작이 됐다라는 거. 이번에 전현무 씨의 바자회가 논란이 됐던 것은 기안팔사와 전현무 씨 사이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 이거를 정말로 제작팀이 몰랐을까요? 한두 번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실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현재 지금 나 혼자 산다의 제작팀은 이거를 지금 실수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그냥 전략 자체를 프로그램의 원래 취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어그로를 만들어내는 거, 여기에 지금 초점을 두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시청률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김연경 선수가 등장을 한다, 이런 식의 화제가 없는 이상 전혀 지금 시청률이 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식의 언론 플레이밖에 못하는 것이죠. 시청자들에게 관심을 받지 못한 비디오스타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사 년 만에 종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런데 비디오스타뿐만 아니라 나 혼자 산다의 종영 또한 멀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박나래 씨도 그렇고 나 혼자 산다 제작팀도 그렇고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본질을 고치지 않고 언론 플레이로 자신의 문제점과 허물을 감추려고 한다라는 거, 그게 단기적으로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반드시 장기적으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